트림 맞았어요?
안 맞아. 지금 맞추는 중이야. 아우, 내가 떨린다. 내가 처녀라.
아, 뛰어댕겨서 숨이 차는데, 난?
뒤에가 약간 무겁다.
예, 올라가는데? 이야. 사장님, 이제 짜장면 올 때까지 하세요.
뒤에가 약간 무거운 낙 하나 끼야겠구나. 이거 랜딩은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
바퀴 접고.
밖에 접어볼까, 한번?
바퀴 안 접었어요, 아직도?
어. 이거 접을 정신에서 세팅하느라고.
사장님, 좀, 좀 이따 접으세요, 좀 이따. 로우 패스 하면서 접어요.
아이, 또 그러지 마, 씨. 접어볼까, 그럼?
접어주세요.
들어가.
오!
나와. 들어갔어.